요즘뿐만이 아니죠. 이 청약통장 해지에 관련된 기사는 수년 전부터 매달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공삼공 청년들이 해지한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화가 나는 건 부동산 전문가들, 부동산 강사들 중 이공삼공 청년들에게 청약통장을 해지하라고 하는 X 같은 놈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절대로 청약통장을 해지하면 안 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상황마다 조건마다 다 달라요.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청약제도가 개편되면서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 신생아 우선 공급이 도입됐고, 얼마 전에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재건축이 확정되면서 물량 중 공공분양 물량이 확정됐습니다. 최초로 재건축 단지에 공공분양 주택을 공급하는 단지가 되는 거죠. 물론 앞으로 십 년, 십오 년 후의 일이지만 이 청약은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기회가 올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비록 몇 년간 서울의 공공분양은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계속 거론만 됐지 서울의 공공분양으로 본청약이 진행된 건 동작구 수방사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쏟아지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잘 준비해 놔야겠죠. 상황마다 조건마다 모두 다른 이 청약통장 관리 방법, 제가 모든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청약통장부터 이십 대에서 육십 대, 무주택에서 유주택까지 모든 경우의 수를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본인이 청약통장에 달 이십오만 원이나 이만 원을 납입하고 있거나 아니면 아예 납입하지 않거나 이 세 가지가 아닌 다른 액수로 납입하고 있다면 무조건 틀린 겁니다. 무조건 잘못 납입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십만 원도 아니고 백만 원도 아니고 이십오만 원을 납입하라고 할까요? 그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이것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청약통장의 종류인데요. 짧게 끝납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복잡했어요. 과거에는 공공분양만 청약 가능한 청약저축, 민간분양만 청약 가능한 청약예금, 부금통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유형밖에 청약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불편했는데요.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이천구 년 오월 육일 공공분양, 민간분양 모두 청약이 가능한 주택청약종합저축이 새로 생깁니다. 하지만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아직 생긴 지 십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도 저축, 예금, 부금을 들고 계신 형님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청약저축에 이십 년 이상 열심히 납입하고 있어요. 하지만 공공분양은 공급도 없고 강남의 민간분양으로 십억, 이십억 로또가 막 나오는데 내 청약저축 통장은 공공분양만 가능하니 미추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옛날 형님 통장에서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이 가능했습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전환은 가능한데 기존 통장의 납입 이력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부터는 납입 이력을 승계하면서 전환을 시켜줍니다. 가입기간, 납입액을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 복잡했던 과거와 다르게 이제는 옛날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냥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니, 모두 바꾸세요. 가입기간, 납입액 모두 승계되면서 공공분양, 민간분양 모두 넣을 수 있으니까요. 얘기 나온 김에 청약통장에 대해 하나만 더 첨언하자면 청약통장은 상속 증여가 가능합니다. 혹시 가족 중에 숨어있던 초고납입액 통장이 있을 수 있어요. 청약통장 상속 증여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더보기란과 영상 아우트로에 관련 영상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통장 설명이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자, 한 번만 이해하면 영원히 안 봐도 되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십오만 원을 납입하는 이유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이 주택청약에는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있습니다. 이 공공분양, 민간분양에는 각각 특별공급, 일반공급이 있어요. 여기서 유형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이 모두 다른데요. 월 납입 인정금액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유형은 공공분양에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일반 공급밖에 없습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조건이 조금 까다로우니 논외로 하고, 우리가 달에 이십오만 원씩 넣는 이유는 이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 당첨되기 위해서입니다. 솔직히 이 공공분양 일반 공급 말고도 다른 유형이 많기 때문에 공공분양 일반 공급만 깔끔하게 포기하면 굳이 힘들게 이십오만 원씩 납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원래 달 인정 납입액 상한이 십만 원이었는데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이십오만 원으로 증액되면서 더 힘들어졌어요. 그렇다면 이 힘든 거 넣지 말고 공공분양 일반 공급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할까요? 안 됩니다. 제가 과거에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 인정 납입액이 적다면 그냥 깔끔하게 공공분양 일반 공급은 포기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청약제도가 개편되면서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 신생아 우선 공급이 도입됐습니다. 이 신생아 우선 공급은 공공분양 일반 공급에 무려 오십 퍼센트 물량이 배정돼요. 지금 보시는 표는 이천이십오 년에 분양한 삼 기 신도시 공공분양 일반 공급 당첨 커트라인입니다. 정확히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에 모집 공고일이었던 하남 교산 청약부터 신생아 우선 공급이 도입됐는데요. 커트라인을 보면 거의 천만 원 차이가 납니다.
최근에 분양했던 남양주 왕숙, 남양주 진접 이는 납입 인정금액 천만 원 이하도 당첨이 됐어요. 그러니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아니 부담이 된다고 해도 삼십 대 초반까지 납입하지 않은 분들도 반드시 이십오만 원씩 납입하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삐뚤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행, 나 나중에 애기 낳을 생각 없는데 딩크로 살 건데. 음, 그 의견은 물론 존중합니다. 인생 선배로서 말씀드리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마음이 없다가도 아기가 갖고 싶을 겁니다. 형말 들으세요. 그렇다면 삼십 대 중반까지 납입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삼십 대 중반 이상이라면 저를 알게 된 이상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무조건 당첨돼야죠. 십 년, 이십 년 납입하고 오십 대까지 내 집 마련 안 할 거예요? 당연히 아니죠. 그냥 달에 이만 원씩 스물네 번만 납입하고 중지하면 됩니다. 이게 갑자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정 납입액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공공분양 일반 공급이 아니라면 굳이 돈을 넣을 필요 없겠죠. 그런데 왜 달에 이만 원씩 스물네 번 넣으라고 했을까요? 지금 보시는 표는 민간분양, 공공분양 일 순위 조건입니다. 일 순위 조건은 지역에 따라 다른 청약통장 가입 기간과 납입액인데요. 가입 기간은 민간분양, 공공분양 모두 이 년이 경과하면 어떤 지역이든지 일 순위 조건이 됩니다. 납입금은 민간분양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지역별 예치금액을 넣어 놓으면 되는데 지역별 예치금액은 이렇게 됩니다. 주택 건설 지역이 아닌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의 면적으로 예치금을 넣어야 해요. 그리고 공공분양은 월 납입액 상관없이 월 납입 횟수 이십사 회가 되면 어떤 지역이든지 일 순위 조건이 됩니다. 그러니 달에 이만 원씩 이십사 회만 납입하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민간분양, 공공분양 모두 일 순위 조건이 되는 겁니다. 월 납입 인정액으로 승부를 걸 수 없다면 이렇게 일 순위 조건만 갖춰놓고 특별공급이나 일반공급 추첨제를 노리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자녀를 위한 청약통장 세팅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아이가 있지만 제 주변의 많은 분들이 아이를 위해 태어날 때 아이 이름으로 주택청약종합저축을 만들고 이십오만 원씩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미가 전혀 없는 선물이에요. 차라리 그 돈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사주는 게 백 배 좋습니다. 미성년자는 만 십구 세까지 딱 오 년만 인정됩니다. 한마디로 딱 육십 개월만 인정돼요. 그러면 만 십사 세부터 이십오만 원씩 납입해주면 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삼십 대 초반에 무적 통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은행에서는 아이를 위한 청약 통장을 추천할까요? 본인 실적에 도움이 되니까요.
은행이 더 잘 압니다. 청약통장은 한번 만들면 다른 은행에서 만들 수도 없고 이십 년 이상 유지가 보통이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정말 이득이겠죠. 그냥 호구되는 겁니다. 자, 다 듣고 이해하니까 정말 별거 없죠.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연령별로 정리해 드릴 건데요. 제 채널 시청자층을 보면 만 이십사 세까지는 영 점 이 퍼센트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죠. 본인의 자녀나 동생, 조카, 지인이 만 십사 세 이상에서 이십 대 초반이다. 그러면 무조건 이십오만 원씩 넣으라고 꼭 얘기해 주세요. 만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꼭 이십오만 원씩 넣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약 오 년간 정말 정말 서울에 공공분양이 없었는데요. 그 전에는 강서구 마곡지구, 강동구 감일지구 등 서울에도 공공분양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공공분양이 진행된 단지들 지금 분양가 대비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지금만 이렇지 나중에 언제 서울의 공공분양 물량이 쏟아질지 몰라요. 그러니 나이가 어릴수록 꼭 이십오만 원씩 넣길 바랍니다. 특히 자녀들에겐 꼭 해주셔야 해요. 다음 만 삼십오 세 이상인데 무주택이다. 그러면 이만 원씩 스물네 번 납입하고 민간분양 넣을 때는 예치금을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넣으면 됩니다. 다음 본인이 유주택이다. 그럼 이만 원만 넣고 통장만 만들어 놓으세요. 가입기간만 충족시켜 놓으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릅니다. 본인이 유주택인데 청약통장에 예치금이 너무 많다. 당분간 청약 계획이 없다면 해지하고 다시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냥 이만 원으로 만들어 놓고 방치해 놓으세요. 자, 공공분양의 신생아 우선 공급이 도입되면서 누군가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영리하게 청약통장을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돈근육 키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